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묵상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주간의 마지막 일곱째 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함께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받은 은혜가 있으면, 또 말씀이 있으면 함께 나누고, 또 내가 가진 재능, 물질, 또 달란트를 가지고 봉사하면서 함께 나누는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제 우리가 마지막 묵상을 함께 나누면서 풍성한 은혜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GTS 묵상은 역동성 있는 은혜, 신앙의 삶과 그리고 또 이 주제들을 통한 변화와 발전을 만들고, 아이들에게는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이 재능 개발하고 학습 능력을 키우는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5-7 플러스 2라고 하죠. 5는 그림 분석, 7은 7가지 주제, 그리고 2는 질문 만들기와 영감 얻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 5-7 플러스 2를 생활화하면 삶의 많은 변화와 역동성이 만들어집니다. 바쁘고 피곤하시더라도 우리가 이 습관 꼭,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목회를 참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오랫동안 선교 사역을 하고 또 말씀을 연구하고 평생을 성경 연구해서 가르치고 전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바로 GTS, 역동성 있는 신앙, 삶의 현장을 만들고 다음 세대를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 제가 늘 소원하고 소망하던 뭔가 이렇게 좀 빠져있던 그 부분을 이렇게 다 채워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거예요. 저는 이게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이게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내 속에서 주님이 항상 살아서 역사하시도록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많이 바쁘시더라도 항상 시간 20, 30분만 하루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힘들고 어려웠다가도 이 묵상 딱 시작하면은 내 속에서 역동성이 시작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꼭 익숙해지시기 바라고, 특히 초등학생들을, 아이들을 가르치는 부모들은 아이들과 함께 꼭 이거 하세요. 정말 이 속에 애들 공부하는 방법, 능력, 또 애들 도덕적으로 바르게 세워가는 거 다 들어있습니다.
이것만 하루 20분, 20, 30분씩만 아이들과 같이 소통하고 투자하면 아이들 잘 클 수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아이들 학습지도, 독서지도, 성품지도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보물이에요. 이게. 원래 GTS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의 보물선입니다. God Treasure 또 Ship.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물을 담은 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담아놓은 이 보물들을 우리 하나씩 하나씩 활용할 수 있게 하자는 거거든요. 네. 자, 오늘도 그림 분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우리가 늘 많이 보는 그림이에요. 근데 너무너무 좋은 그림입니다. 예수님이 항상 불을 드시고 문을 두들기시고 계시는 그 모습이죠. 이 그림을 보시면서 느끼시는 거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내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렇게 적어봤어요. 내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리고 의미는, 자, 이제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그리고 주님을 모셔야 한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내가 사는 거다. 그리고 들어오셨으면 이제 그분과 소통해라. 그분과 소통해라. 네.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자, 여기 눈에 보이는 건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주님이 두들기시는 문, 등불 들고 계시는 불, 그리고 이 집의 벽, 문, 네. 앞에는 네, 나무, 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이 집은 누구의 집일까? 이 집 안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주님은 왜 이 집의 문을 두드리시고 계실까? 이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문을 안에 있는 사람이 열었을까? 아니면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계속 문을 열지 않고 자기들끼리 살고 있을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또 무엇인가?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네, 저는 문을 열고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지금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죠. 야, 문 좀 열어봐. 내가 들어갈게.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들어오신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하기예요.
우리 연세 들어가시는 분들도 이거를 꼭 하세요. 치매 예방에 정말 좋은 방법들입니다. 이게. 네. 자, 그림 기억하기. 먼저 이 그림을 한번 쭉 보셨으니까 떠오르는 거. 우선 등불을 들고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두드리시는 집의 문. 그 집의 담, 벽. 예, 벽돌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꽃, 네, 꽃들이 쫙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는 이 내용과 관계된 성경을 또 한번 이렇게 쭉 기억해 보세요. 이 내용과 그림과 관계된 성경, 등불과 관계된 것이나 예수님과 관계된 것이나 문과 관계된 것이나. 네. 저는 일단 이번 주 본문 계시록 3장 20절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이 그림의 본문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20장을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소리 없이 딱 들어오시는 장면. 네, 그러면서 평안할지어다. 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서로 이야기 나누는데 그 옆에 딱 다가오셔서 같이 가시는 모습. 또 요한복음 4장의 그 수넴 여인, 정말 내면이 병들고 곤고하고 아프고 했던 그 여인에 이렇게 찾아오신 주님. 주님은 이렇게 우리 안에 찾아오시길 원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내 경험이에요. 제 경험. 제 인생 속에 어느 날 찾아오셨던 주님. 네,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어쩌면 그때부터가 제 믿음의 시작이었고 제 인생의 전환점이 시작이 됐던 거죠. 항상 힘을 잃어버리고 낙심하고, 네, 무거운 짐에 의해서 포기하려고 하고 있을 때, 그때는 또 주님이 다 내 마음속에서 찾아오세요. 이 속에 계시면서, 야, 힘들지. 나도 이렇게 이렇게 해봤는데, 야. 참 이런 거 생각하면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너무너무 실감 있게 느끼게 됩니다. 자, 여러분, 문을 열고 주님과 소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들은 꼭 이 수학 주제, 5가지 주제 그림을 보면서 우리 엄마들하고 같이 하는 분들은 부모님들이 이 수학 5가지 요거 좀 잘 기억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애들 수학은 5가지거든요. 네, 공식, 도형. 물론 이 안에는, 도형 안에는 뭐 선분, 변, 각, 직선, 반직선, 지름, 반지름 이런 것들이 또 들어있어요. 이 도형 안에. 또 그 다음에 수가 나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수예요. 연산, 곱셈, 덧셈, 나눗셈, 또 뭐 분수, 소수, 또 뭐 자연수 이런 것들. 이런 것 정도만 이 개념 이해를 하고 있으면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측정은 뭐 길이, 크기, 또 뭐 시간, 네, 또 들이, 무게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숫자에도 규칙이 있고, 뭐 300, 3, 3 더하기, 예, 3, 6, 9 그러면 3개씩 옮겨지는 규칙이 있잖아요. 벽돌을 쌓았을 때 여기도 보면 지금 규칙이 있어요. 이 쌓아놓은 벽돌을 보면은 규칙적으로 이게 딱딱 쌓여져 있습니다. 이런 거 훈련하는 거예요. 또 자료와 그래프. 어떤 자료가 있으면은 그거를 표로 이렇게 만들 줄 아는 이런. 이게 생활 속에서 항상 필요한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부모가 이 5가지만 알면은 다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가 있어요. 어디 가서도 그렇고. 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그림 현재 가운데 두시고요. 전 앞에는 방안 모습을 좀 그려볼 것 같아요. 이 안에 있는 사람이 막 고민하고 막 문제를 안고 고민하고 그런 모습. 근데 예수님이 야, 문 좀 두들겨, 내가 도와줄게. 문 열어. 그리고 다음 그림은 이제 주님이 들어가셔서 그 모든 문제들을 정리하시는 그런 내용. 주님과 소통하고 주님의 관점에서 이 하면 다 정리가 됩니다. 이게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적어보시고요. 자, 오늘 본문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록 3장 14절로 또 22절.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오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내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벌거벗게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보좌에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어제 하루 지내시면서 감사한 것들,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감사한 것들, 우리 그 유치부 아이들하고 감사한 거 이야기하다 보면은 아이들 중에서 이런 이야기 하는 애들이 있어요. GTS 묵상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저는 이 말 들을 때마다 너무 감사하죠. 자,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또 감사할 것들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예수 안에서는 모든 게 다 감사한 일뿐입니다. 자, 한 주간 묵상하면서 기억에 남는 것이나 응용해 본 것이 있다면 적어보십시오. 자, 저는 네 가지를 적었습니다. 열정 갖기, 내면에 부유하게 하기, 주님과 소통하기, 이기는 자가 되기. 자, 요 네 가지만 잘 하시면 정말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죠. 암송 시간입니다. 우리 GTS 묵상은 암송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본문을. 자, 문자 그대로 다 못하더라도 우리 같이 한번 또 암송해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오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는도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이같이 하여 미지근하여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면 내 입에서 토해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요하다 하나 그러나 가련한 것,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헐벗은 것과 벌거벗은 것과 눈먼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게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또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고 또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내가 무릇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노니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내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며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이기는 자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이렇게 말씀을 암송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다 할 수 있어요. 한 본문을 일주일 동안 계속 분석하고 쓰고 그러면 누구나 다 외울 수 있습니다.
7가지 주제 어떻게 사용해 보는 것 적어보십시오. 저는 아침마다 묵상할 때 일단 7개를 다 생각을 하고요. 삶에서 수시로 7가지 주제를 생각을 해보면서 합니다. 또 특히 그 중에서도 주님의 관점의 세상복, 이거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믿음의 훈련이에요. 자, 또 7가지 주제로 행사한 것들이나 컨설팅한 것들이 있으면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제 주일입니다. 주님 만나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기 바라고요. 7가지 주제로 오늘 예배 어떻게 드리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훨씬 풍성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묵상하겠습니다. 예, 묵상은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본문 한번 생각해 보시고 7가지 주제 생각해 보시고 오늘의 삶의 현장, 예배 만날 사람, 봉사할 현장들을 쭉 생각하시면서 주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말씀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주님 7가지 주제 중에 어떤 주제를 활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말씀도 생각나고 주제도 생각나고 또 영감, 감동도 옵니다. 이걸 가지고 오늘도 살면 좋은 하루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한 주간도 GTS 묵상 함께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모든 교회와 또 우리나라의 많은 교회들에게 전파되고 알려지고 공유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삶을 만들어가고 또 학습 능력을 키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는 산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